자, 여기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 두 개가 있는데 이거 1번 채널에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1번 채널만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LED strip은 필립스 세타플럭스 LED strip이에요. 두 개 다. 그리고 한 개는 되게 짧게 하고 한 개는 되게 길게 이렇게 해놨는데, 각각 채널 1, 채널 1 이렇게만 써서 조명 그룹화를 해가지고 사용할 경우에는 팝콘 현상이 없어지는지 그게 궁금해서 그래요. 그걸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 그룹을 만들어 볼게요. 자, 스트립 드라이버 1, 장치 그룹 생성. 자, 이거 일단 중요한 건 이게 팝콘 현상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아따, 눈부셔라. 많이 개선되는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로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눈으로도 보고 있는데 아다리 걸릴 것 같네요. 보고 있는데, 자, 변환되는 게 제가 봤을 땐 똑같아요. 아닐 수도 있지만은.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지금 한 고객님께서 궁금해하신 게 있어가지고 저한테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저도 들어보니까 아, 이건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또 테스트를 해봅니다. 어떤 거냐면은, 자, 여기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 두 개가 있는데, 자, 이거 1번 채널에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1번 채널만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LED strip은 필립스 세타플럭스 LED strip이에요. 두 개 다. 그리고 한 개는 되게 짧게 하고 한 개는 되게 길게 이렇게 해놨는데, 과연 그 채널 분리를 안 하고 이거 2번 채널까지 안 쓰고 각 이거 드라이버를 두 개로 각각 채널 1, 채널 1 이렇게만 써서 조명 그룹화를 해가지고 사용할 경우에는 팝콘 현상이 없어지는지 그게 궁금해서 그래요. 그걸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팝콘 현상이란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어떻게 보여드릴까? 자, 해볼게요. 이걸로 자동화를 잠시 만들어 볼게요. 자, 추가 무선 스위치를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를 때, 자, 스트립 드라이버 1번이 켜지고 1번 조명 켜지고, 스트립 드라이버 2번에 켜기 1번 조명이 켜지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무선 스위치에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스트립 드라이버 1번이 꺼지고, 마찬가지로 2번도 꺼지게. 하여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왼쪽을 누르면은 이거 전부 다, 이거 스트립 드라이버 1, 스트립 드라이버 2가 각각 켜지게, 그리고 오른쪽을 누르면은 스트립 드라이버 1, 스트립 드라이버 2가 각각 꺼지게. 그리고 테스트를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색온도 그리고 동일한 밝기, 주광색의 100% 밝기 할게요. 그리고 스트립 드라이버 2번도 주광색의 100% 밝기. 자, 똑같이 했어요. 자, 팝콘 현상이 일어난지 한번 볼게요. 약간 차이가 있죠, delay가. 자, 다시 꺼지고, 아, 잘은 모르겠지만 있나 없나. <laughs> 아씨, 모르겠어. 이렇게 해도 딱히 없어 보이는데 왜 그럴까? <laughs> 자, 그러면은 자, 해결책으로 조명 그룹을 만들어 볼게요. 자, 스트립 드라이버 1, 장치 그룹 생성. 자, 이거 일단 중요한 건 이게 팝콘 현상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자, 조명 그룹을 만들었죠.
자, 방금 만든 조명 그룹을 찾아볼게요.
이거예요, 이거. 자, 해볼게요. 아따, 눈부셔라. 많이 개선되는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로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눈으로도 보고 있는데, 아다리 걸릴 것 같네요. 보고 있는데, 자, 변환되는 게 제가 봤을 땐 똑같아요. 아닐 수도 있지만은.
일단 잠시만요. 2차적인 테스트를 위해서 요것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다른 LED 한번 연결을 해보는 거죠. 자, 켜볼게요. 다른 LED로 했을 때는 또 어떤지. 아, 또 눈부셔라. 이거는 아카라 H1 SMD 방수형 스트립인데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씨, 없는 것 같은데. 오, 거의 동시에 켜지고 꺼진 것 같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laughs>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H1 COB strip이에요. 이번에 준비한 거는. 길이도 이건 좀 길죠. 특히나 이렇게 하면은 좀 제대로 눈에 띌 것 같은데. 아이고, 제가 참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자, 다시 전원 놓고 이제 좀 확실하게 차이가 나려나. 자, 먼저 이렇게 하고 해볼게요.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조명그룹 만들어버리니까 팝콘 현상이 개선되는 것 같아요. 채널 1, 동일한 채널 1번만 쓰면은 개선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채널 2만, 예를 들어서 얘 채널 2, 얘 채널 2 이렇게 써도 팝콘 현상이 개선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이번 테스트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설치하시고 저한테 최종 결과를 알려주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설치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